수명을 최소 20년 이상 늘리는 장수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아주 쉽고 너무 간단합니다. 소식하면 장수한다는 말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적게 먹으면 정말 장수할까요? 그렇습니다. 정말 장수하는 건 맞습니다. 소식하면 장수한다는 것은 동물 실험에서도 입증되었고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니 아끼지 마세요. 일본의 오키나와에서 100세를 넘긴 인구는 선진국의 5배에 이르는데 그 원인이 다른 선진국보다 식사량이 20%나 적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소식을 하지 않아 평균 수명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또 먹이를 먹고 싶은 대로 충분히 먹여 키운 쥐와 먹이를 최소한으로 적게 먹여 키운 쥐의 수명을 연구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먹이를 많이 먹고 산 쥐들은 모두 단명했는데 먹이를 최소로 적게 먹고 산 쥐들은 먹이를 많이 먹고 산 쥐보다 무려 30% 이상 더 오래 산 것이었습니다. 이 실험에서 밝혀진 새로운 놀라운 사실은 충분히 많이 먹고 산 쥐가 죽을 때까지 먹은 사료의 총량과 적게 먹고 산 쥐가 죽을 때까지 먹은 사료의 총량이 똑같았습니다. 이것은 양쪽 실험에 들어간 사료값을 정산하다가 우연히 밝혀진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렇게 적게 먹으면 오래 산다는 것은 맞는데 문제는 적게 먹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며칠, 몇 달 정도는 적게 먹을 수도 있지만 평생 동안 적게 먹는다는 것은 너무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소식하면 장수하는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식으로 장수하게 되는 근원만 명확하게 찾아내어 그것만 제어하면 많이 먹으면서도 장수할 수 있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소식으로 장수하는 근원에 대한 연구로 알아낸 것은 소식을 하면 단백질 섭취가 그만큼 적어져서 장수하게 된다는 사실을 밝혀내게 된 것입니다. 즉, 소식을 하면 고기도 그만큼 적게 먹게 되어 장수했다는 결론이지요. 한마디로 고기만 적게 먹는다면 다른 것은 많이 먹어도 장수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고기에는 다량의 단백질과 20여 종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는데 고기에 함유된 20여 종의 아미노산 중 메티오닌 아미노산의 과다 공급으로 수명이 단축되는 것입니다. 즉, 수명을 단축시키는 주범이 바로 고기에 많이 함유된 메티오닌이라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동물 실험에서 메티오닌을 섭취를 제한했더니 수명이 무려 44%나 증가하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으며 메티오닌 아미노산을 많이 먹으면 노화 진행만 빠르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암 등의 질병 발생률도 높아졌습니다. 메티오닌은 우리 몸에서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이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문제가 됩니다. 메티오닌은 황이 들어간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또한 메티오닌 아미노산은 모든 단백질 합성에서 맨 처음 부분에 위치하며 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래 두거나 태우면 냄새가 고약합니다. 그리고 메티오닌 황을 셀레늄으로 치환하면 셀레노메티오닌이 되며 칼슘 흡수를 돕고 손톱, 털 및 콜라겐의 재료로 쓰이며 항체 및 호르몬과 효소를 만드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병원체로 들어온 세균이 아르기닌을 먹으려 할 때 함정 카드로 발동하기도 하며 메티오닌 아미노산이 부족할 경우 성장 지연, 빈혈, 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미노산 메티오닌은 어디에 많이 있을까요? 메티오닌은 돼지고기, 쇠고기, 유제품, 계란 등 동물성 식품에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콩 종류에는 상대적으로 매우 적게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적색육을 먹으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메티오닌도 인체에서 꼭 필요한 영양소이며 메티오닌 회로에서 메틸기는 다른 유전자를 메틸화하는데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기 때문입니다. 메티오닌 아미노산은 조직이 성장하고 회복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필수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메티오닌은 성장하는 청소년에서 제한하지 않는 것이 좋고 임산부에게는 태아의 성장 때문에 제한되어서는 안 되며 운동선수의 근육합성 특히 하지근육에 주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제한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노인에서도 메티오닌을 제한하면 근감소증과 골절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메티오닌이 제한되면 뼈의 무기질 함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노년에서는 메티오닌을 제한하되 적정한 필요량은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메티오닌 1일 필요량은 10.4mg/kg으로 60kg의 체중이라면 600mg, 0.6g이며 또 단백질의 1일 필요량은 체중 1kg당 0.8g으로 체중이 60kg이라면 단백질은 48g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모두 육류나 유제품으로 채우게 되면 메티오닌을 과량 섭취하게 되어 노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의 분들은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비율을 1대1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식단을 어떻게 차리는 게 좋을까요? 두부, 콩 등의 식물성 단백질을 식단에 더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일단 하루에 한 주먹 분량의 육류 100g 정도 포함시키고 하루에 한 끼는 콩밥, 한 끼는 두부 반찬을 먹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의 단백질 함량. 육식을 했을 때 상기 분석표를 기준으로 단백질 섭취량을 계산하면 돼지고기 200g을 먹으면 단백질은 42g을 섭취하게 됩니다. 고기 100g당 부위별 단백질 함량은? 이렇게 머리 아프게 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평소대로 드시던 대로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는 내 건강 내가 지키고 나는 조금 더 오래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머리 아프지만 지킬 건 지켜가며 음식을 드시면 좋겠지요.
건강은 일단 한번 망가지면 돈을 아무리 많이 쓴다 해도 본래대로 회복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아직 젊고 건강하다고 자만하지 말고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지금부터 건강 챙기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무병장수의 지름길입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